사카구치 켄타로가 방한 소감을 전했다. 일본 영화 오늘 밤 로맨스 극장에서 언론시사회가 삼 일 오후 서울 자양동 건대입구 롯데시네마에서 배우 사카구치 켄타로가 참석한 가운데 개최됐다. 시사회가 끝나고 등장한 사카구치 켄타로는 한국말로 영화 어떻게 보셨냐? 고 물어 눈길을 끌었다. 그는 주인공 캐릭터에 대해 주인공 켄 지는 사실 한심한 사람일 수도 있지만 정말 순수하다. 라며 시나리오를 접했을 때 그런 순수함 점을 강조하고 싶었다. 캐릭터가 귀엽고 사랑스럽게 느껴졌다. 지금까지 맡았던 역할과는 다르게 느껴져서 도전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했다. 고 설명했다. 또 그는 세 번째로 한국을 찾은 것에 대해 세 번이나 왔는데 팬들과 소통하는 것은 처음이다. 실제로 팬들과 만나는 건 처음이라 기대가 크다. 공항에도 한국 팬들이 많이 왔는데 영화의 매력과 더불어저의 매력도 어필했으면 하다. 라며 오자마자 한국 고기를 먹었는데 진짜 밥이 맛있더라 며 웃어 보였다. 한편 오늘 밤 로맨스 극장에서는 고전 영화 상영관인 로맨스 극장에서 현실로 나오게 된 흑백 영화 속 공주님 미유키와 사랑에 빠지게 된 영화감독 지망생 켄지 위 마법 같은 러브 스토리를 그린 판타지 감성 멜로이다. 사카구치 켄타로가 영화감독 지망생 켄지 역을 맡았다. 일본 대표 배우 아야세 하루카가 말괄량이 공주 미유키 역으로 출연한다. 칠월 십일일 개봉. 김지현 기자 모아 골뱅이 티브이알이피오알티 점 씨오 점 케이알 사 짓는 김재창 기자 카피라이츠 티비 리포트 무 단 전제 재배.